자, 아까 선생님 설명한 것 중에 좀 뭐 의아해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네, 선생님 지금 말씀을 드린 건데요. Because 다음에 주어가 나왔잖아. 그 다음에 아까 나온 부분이 be동사 다음에 it이 나왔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건 좀 무슨 말인지 말이 안 돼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자습서를 보면 네, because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이 자리를 뭐라고 나왔냐면요. It should be a walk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가 주어고요. 얘가 네. 동사가 저 뒤에 있었죠. 동사가 뒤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 문장을 whether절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것이 하나의 걸음이나 하나의 뭐 어떤 활동이어야만 하는지 아닌지와는 하는지 아니든지 그것은 이거이기 주어는 동사이기 때문에라는 문장이에요. 이거 문장이 어려워요, 이거. Whether절이 만약 들어갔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부사절이고요. 여기서부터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주어하고 동사인 부사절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얘기하는 게 whether절이 생략이 되면서 should도 생략이 돼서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be it a walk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보시다시피 주어하고 동사까지는 굉장히 괜찮아. 그리고 whether절을 생략 안 하면 되는데 뭐하러 생략하고 도치해. 그러니까 도치하는 것도 사실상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이유도 없이 whether절 생략하고 should 생략해서 주어 동사 도치하니까 이거는 약간 쌤이 보기에는 약간 어거지다. 왜? 이거 맞추려고 한 거지. 그러니까 저도 이런 거에 대한 영어 문장의 설명할 방법은 많은데 이런 거를 그때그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이거다 이거다라고 설명을 하면 영어가 어떻게 되겠냐? 법칙도 없고 그냥 그때그때마다 사람들이 그렇게 붙이면 되는 거야? 이러면 영어가 어려워져요. 되게 어려워져요. 이런 영어는 영문학과를 가시거나 되게 영어를 집중적으로 공부하시는 분한테 봐야지, 만약에 이러한 형태를 부사절을 마음대로 뭐 whether절을 생략하고 뭐 should 생략이 돼갖고 이거 도치구문을 만들어 be 된다. 이거는 내가 전 세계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 영어가 좋은 거는 공용어란 얘기야. 여기 하나에 대한 법칙이 이대로 여러분 모든 사람들한테 적용이 돼서 내가 어떤 문학 작품을 하나 만들더라도 모든 사람들이 이 영어 문장을 보고 다들 이해가 돼야 되거든. 근데 이거 다들 보고 이게 다들 이해하고 되겠냐? 그 나는 이런 게 되게 좀 선생님 스타일에 싫은 거야. 이걸마다 뭔가 있는 것 마냥 아, 여기는 도치가 됐고 뭐 그게 싫어. 그래서 선생님의 제자라고 하면 아, 이런 되게 특수한 상황은 정말 이 사람이 그냥 이렇게 쓴 거구나. 정말 이건 넘어가야겠구나. 그냥 이건 이 자체로 그냥 외워두는 게 낫겠구나. 왜? 단 그냥 이 시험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대부분 이제부터는 뭐 텝스 들어가고요. 뭐 토익 들어가고 그다음부터 그 윗단계 영어를 계속하면요. 이런 영어가 안 나와요. 이런 영어가 나오면 어떻게 하겠어요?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데 그러면 아는 사람만 맞추라고? 자습서 본 사람만 맞추라고? 말도 안 되는 거지. 이런 좀 영어에 대한 유연성을 꼭 좀 가져갔으면 좋겠다라는 뜻에서 제가 다시 한번 찍었어요. 제가 아까 이렇게 하고 넘어가서 질문이 나올 것 같았거든요. 아니, 그럼 여기는 이렇게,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뭡니까? 라고 얘기할 수가 분명히 있어요. 당연한 거예요. 설명을 해야 되는데, 쌤도 모르는 바가 아닌데, 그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맞추기식으로 좀 수업을 좀 하기가 좀 애매하네요. 네. 선생님이 일단 그런 뜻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아, 영어가 이때다라고, 이때다라고, 이때다가 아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그렇게 느끼는데 그건 아니다. 아, 공통적이고 공용화된 게 있다. 그게 바로 영어구나를 좀 계속 좀 알아뒀으면 좋겠다. 이런 거는 정말 이 사람이 이렇게 썼구나. 예외사항이구나. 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네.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